자, 반갑습니다. 무늬삼촌입니다. 오늘도 바닷가로 나왔는데 비가 왔다가 갔다가 해서 집에서 대기 타고 있다가 비가 멈춰서 일단 나왔습니다. 나오니까 바닷가에는 비가 굉장히 많이 오고 바람도 많이 불고 해서 여기저기 돌아다니다가 철수길에 비가 그쳤습니다. 그래서 심리별장 쪽으로 전기 낚시 한번 할까 하고 일단 들어왔습니다. 조금 이른 시간이라서 양태 낚시부터 먼저 지금 시작을 했어요. 예, 오늘 사용할 채비는 에깅로드 83M 니랑 C3000번, 원줄도 다 돼가네. 8합사 0.85, 그리고 쇼크리더는 5호, 그리고 21g 지게디에 5인치 웜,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비가 왔다 갔다 하니까 많은 분들이 이제 차에서 지금 다 대기 타고 있는 그런 상황이더라고요. 보니까 이제 전어 시즌이 시작되어 가지고 비만 오면 전어를 하고 싶은데, 입질인가? 비가 너무 많이 오다 보니까 주말인데도 낮에 전어하기가 조금 어렵네요. 아무튼 지금 제가 낚시하고 있는 이 포인트에 어제도 잠깐 와보니까 많은 분들이 낚시를 하시던데 미끌림이 심하다고 다 하시죠. 여기 와보시면 부표가 스티로폼이 2개짜리가 있고, 예, 하나, 둘, 셋, 넷, 다, 6개, 총 일렬 6개가 들어가 있는데, 그러니까 2개짜리 뒤쪽 부표 라인까지 오면 미끌림이 생깁니다. 그리고 살짝 우측편으로 오면 또 중간 지점에 또 미끌림이 생기는데, 그 전에 그냥 빠르게 회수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와 세 번째 저 라인 중간점에 보면 한번 탁 걸리는 자리가 있는데, 거기는 탈출 가능한 미끌림 자리입니다. 근데 그 라인에서 항상 입질이 조금 잘 들어와요. 그러다 보니까 뭐 저 역시도 조금만 더 기다려 보자 라는 식으로 기다리는데, 그러다 보면 이제 못 빼는 <laughs> 미끌림이 생깁니다. 그렇기 때문에 두 개짜리를 첫 번째로 했을 때 세 번째와 네 번째, 다섯 번째 부표 있는 그 라인에서 잡으시는 게 제일 좋아요. 감다가 천천히 서버리면 라인에 또 걸려 가지고 낚시가 어렵습니다. 채비가 계속 터지기 때문에 과감하게 포기하시고 다시 한번 캐스팅하는 게 더 좋아요.
야, 비가 다시 떨어지네. 야, 낚시 포기해야 되겠다. 오씨, 많이 떨어지는데? 빨리 물어라, 빨리 물어라. 도망가야 된다. 순식간에 비가 내렸다가 그쳤다가. 물어라, 갑시다. 비 맞은 게 아까워서 한 마리는 잡아야 되겠고, 비가 와서 더 이상 낚시는 못하겠고. 딱 물어줄 것 같은 느낌인데 안 물어주네. 왔다! 그렇지. 아따. 아. 야, 이제 카메라 안 보여서 마무리 질라 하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아, 한 마리 왔습니다. 화면에 보일지는 모르겠네. 아이고, 엉뚱 들어갔다. 화면 한 개도 안 보이는 것 같은데. 야, 조그마한 놈이 한 마리 올랐네. 아, 오늘 첫 양태입니다. 일단 한 마리 했어요. 한 40 정도 되겠네. 가만히 있어보자. 가만히 있어봐. 삼촌 집게를 없다. 혹시 집게 좀 있을 거예요. 이거 좀 가서 살려주려고 이 길로 잡으려고 잘 안 잡혀있어. 던지도 됐긴데, 이래서 그냥. 네, 고맙습니다. 자, 한 마리 잡았기 때문에 마지막 한 번 더 캐스팅했습니다. 날이 너무 어둡다 보니까 마지막이라는 생각으로 좀 최대한 장타를 쳤더만은 입질은 들어왔는데, 아. 자, 양태 낚시는 여기서 마무리합시다. 자, 오늘 두 번째 양태입니다. 두 번째 양태. 양태낚시 끝내고, 철수 전에 이제 잠깐 전갱이 고등어 한번 낚시 해본다고 했는데, 보시면은 2g 지게디에 인지 웜에다가 바로 바닥 찍으니까 한 마리 물어줍니다. 전갱이 사이즈 좋은 놈이 물은 줄 알았는데, 살짝 아쉽긴 하네요. 아이고야.
잡았어. 아이고, 오늘 진짜 또 풍경이네. 야, 이 1.5g으로 교체를 하고 하다 보니까 이게 표충에서 자잘한 것들이 막 무조건 달라 빼네요. 이거 잡았다, 잡았다. 어이구야, 이거는 무시고 힘을 쓰는 게, 에이씨, 개볼락이네. 왔다. 오, 볼락인 것 같은데? 오, 따야. 볼락 할 수 있습니다. 볼락. 사이즈가 괜찮아요. 아, 따야. 제법 괜찮은데? 전기 빼고 다 녹으네. 노트 21보다 1cm 큽니다. 자, 가시고 전갱이 보내주시오. 왔다. 아이고. 줄이 왜 여기 없는데 와 갑자기 이쪽으로까지 연결돼 있지? 이런. 전갱이하고 고등어는 이거 구경도 못 해보고 가는 건네. 비 떨어진다. 가자. 네, 이제 액션캠 배터리가 거의 다 된 것 같습니다. 배터리 경고 메시지가 들어왔는데 저녁에 양태 영상 찍고 또 전갱이 영상 찍다 보니까 일단 몇 번 캐스팅은 안 했는데 <laughs> 배터리가 없네요. 비가 안 오면 뭐 카메라 설치해서 그렇게 좀 더 오랜 시간 낚시를 해보겠는데 비가 계속 왔다가 안 왔다가 이런 상황입니다. 지금 또 빗방울이 조금씩 조금씩 떨어지고 있는 상황이라서 한 두 번, 세 번 정도 캐스팅 가능할 것 같네요. 비 안 오는 날 다시 나와서 아이고 마산권 조황 한 번 더 올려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오늘은 13물, 14물 뭐 이 정도 되는지 조류도 지금 안 가는 상황입니다. 어우, 떨어진다. 또 갑자기 쏟아질라. 예, 여기는 조금 제가 양태낚시 했던 곳에서 조금 안쪽으로, 해안사 쪽으로 많이 안으로 들어온 자리입니다. 양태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었는데 바깥쪽에는 홈통 지역이라서 조금 장타를 쳐야 되고, 또 티 놓은 자리 같은 경우는 양태 낚시를 하시기 조금 더 편하고 그렇게 멀리 캐스팅을 안 해도 되기 때문에 조금 더 수월합니다.
조금 일찍 오신 분들은 양태낚시 하시다가 또 전갱이나 고등어 낚시까지 같이 병행해서 그렇게 낚시할 수 있는 포인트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표청에서는 뭐 한 10cm 화면에 잡혔었는지는 모르겠는데 좀 작은 사이즈의 전갱이가 나오고 조금 거의 바닥변으로 침강을 시켜야 그나마 괜찮은 사이즈의 전갱이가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이 곳 같은 경우는 지금 저 비도 오고 지금 배터리 다 되고 하다 보니까 마음이 급해서 <laughs> 바닥변을 안 찍고 지금 감아 드리고 있네요. 지금. 예, 요거 마지막 캐스팅입니다. 아마 감아 드리면 꺼질 거예요. 이번에는 바닥 찍어 보겠습니다. 전체들은 뚝 당기러 가는데, 아이고 또 걸렸다. 이제 미끌림이 몇 번 생기다 보니까 바닥에 있던 줄이 떴는 것 같습니다. 그게 다 오고 하다 보니까 또 걸리네요. 예, 다음 영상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